안녕하세요. 코트라 LA IP-DESK 김윤정 변호사입니다. 어, 저희가 오늘 아마존과 관련해서 되게 심도 깊은 강연을 들을 예정인데요. 어, 강연에 앞서서 저, 제가 미국 진출하실 때 유의하셔야 될 사항하고 코트라 사업 소개 잠깐 드리고 가겠습니다. 제가 짧게나마 미국 지재권 정의를 드릴, 말씀드릴 텐데요. 이, 어, 제 강연이 또 다음에 하준상 변호사님이 하시는 강연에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미국 지식재산권의 종류는 특허, 상표, 저작권, 그리고 영업비밀 이렇게 네 가지가 대표적인 지재권 종류가 되겠는데요. 특허의 경우는 기술 특허, 디자인 특허, 식물 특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기술 특허는 유용하고 진보적이며 신규성이 있는 기술을 보호하고요. 디자인 특허는 새롭고 진보적인 제품의 디자인을 보호합니다. 자, 여러분께서 전화기를 쓰시면 다시 이제 전화기 안쪽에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는 기술 특허가 보호를 하고요. 이 전화기의 외관에 대해서는 디자인 특허가 보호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상표입니다. 오늘 하준상 변호사님께서 아마존 브랜드 레지스트리 관련해서 이제 심도 깊은 좋은 정보 많이 주실 텐데요. 상표는 식별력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름, 로고, 소리, 향 등이 보호가 되고요. 아, 한국에는 없는 개념인데요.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트레이드 드레스라는 것이 미국에 있습니다. 식별력을 지닌 고유한 외관, 형상, 디자인을 보호하는 것인데요. 여러분께서 많이 아시는 그 코카콜라의 병 모양을 보시면 앞에 코카콜라라는 그 로고를 보시지 않아도 뒷모습만 봐도 아, 저게 코카콜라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시는데요. 그러한 것이 이 외관 자체가 상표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식별력을 지닌 고유한 외관 자체가 상표가 되는 트레이드 드레스라는 것이 미국에는 있습니다. 자, 저작권입니다. 최소한의 창작성이 있고 오리지널한 창작물을 보호하는데요. 소설, 시, 각본, 그림, 원단 디자인, 인터넷 사이트, 제품 매뉴얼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저희가 음악이나 소설 이런 것들이 저작권에 해당하는 것은 잘 알고 계시는데요. 여러분께서 직접 창작을 하셨다면은 그 인터넷 사이트라든지 제품의 매뉴얼에 쓰여진 글까지 그리고 배치까지 어, 이런 것들도 모두 저작권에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업비밀인데요. 기술, 노하우 등 경제적 유용성이 있는 비밀 정보를 보호합니다. 영업비밀은 등록할 수 있는 지재권이 아니기 때문에요. 어, 절차를, 이 조건을 맞추어야만 영업비밀로 인정이 되는데요. 살펴보면요. 공개되지 않은 정보여야 하고요. 공개되지 않은 정보라고 다 되는 것은 아니고 독립된 경제적 가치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합리적인 수단과 절차를 사용하여 비밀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그 이, 이 비밀 유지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허에 대해서 몇 가지 주의하셔야 될 거, 저희 데스크로 여러 번 문의가 오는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드려서 우리 기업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체온계를 만드는 기술력이 있는 한국 기업이 있으셨는데요. 이 사진은 그 기업과는 관계가 없고요. 네, 이분이 이제 미국의 특허를 등록하시려는데 비용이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독점 유통업체가 아, 그러면 나를 발명가로 하고 내가 비용을 모두 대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 기업 그렇게 좋지는 않으시지만 워낙 중국 기업들의 침해도 심하고 하니까 특허를 확보해야 되겠다 생각하시고 동의를 하시고 진행을 하셨는데요. 어, 몇 년이 지나서 양사의 관계는 어그러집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은 스스로 이제 혼자 나오셔서 미국에서 판매를 하시는데요. 그 시점에서 미국 기업이 우리 기업한테 당신들이 우리 특허를 어, 침해했다라고 주장을 하시고요. 한국 기업은 또 미국 기업한테 당신들이 우리 기술을 훔쳤다, 발명을 훔쳐갔다. 이렇게 이제 분쟁이 생기게 됩니다. 자, 특허를 소유권을 이전하시거나 양도를 하시는 것은 반드시 계약으로 하셔야 합니다. 특허에 대한 권리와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는 발명자에게 원시적으로 귀속이 됩니다. 그래서 발명자가 원래 원칙적으로 발명자가 먼저 특허를 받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라이센스를 주시거나 아니면 양도를 하셔야지 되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이 특허를 너무 오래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사실 어 이제 출원 전에 발명 내용이 공개가 되게 되면 원칙적으로는 특허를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다만 발명자가 자신이 공개한 경우에는 공개일로부터 일 년 내에 출원을 하면 특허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도 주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상표인데요. 정말 정말 많이 접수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 상표 갱신 사기인데요. 어, Your trademark is about to expire 이러면서 우편을 받게 되세요. 자, 등록한 지 구 년에서 십 년 차가 됐으니까 갱신을 하십시오 라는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지금 보내신 분들이 유에스, U, United States Trademark Registration Office, 뭐 Patent and Trademark Office 이런 식으로 되게 그럴듯하게 우편이 오는데요. 사실은 유에스피티오의 정식 명칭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유에스피티오, United States Patent and Trademark Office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런 우편을 받으시면 저희 LA IP DESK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른 확인을 도와드리고요. 직접 확인을 하실 때에도 사실 이 정식 명칭이 아니면 이것들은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에스피티오의 주소는 버지니아인데요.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LA 또는 뉴저지 이런 주소로 오기도 하기 때문에요.
어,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하도 많다 보니까요. 이런 회사들에 대해서 이미 구글에 어, 글들이 남겨져 있어요. 그래서 구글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냐? 지금 이게 유에스피티오에 나오는 화면인데요. 출원을 하게 되시면 이렇게 word mark랑 그리고 언제 출원을 했는지 정확한 정보하고 그 상표권자의 주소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확인해가지고 그 사기를 치시는 분들이, 사기업자들이 이 사기성 이메일, 메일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사진이 있는 거 저희가 굉장히 익숙한데요. 이 사진 가운데서 등록된 상표가 있습니다. 하나씩 확인을 해볼게요. 자, 훌라후프. 제가 계속 쓰는 단어인데 일반 명사 같은데 이것은 육십 년 된 어, 미국에 등록된 상표입니다. 그리고 이 훌라후프사가 어, 일리노이 북부 지방법원에서 상표 침해 소송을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어, 상표, 그 미국에서 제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은 등록된 상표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만약에 이것이 타인에 등록된 상표라면은 반드시 라이센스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정품을 구매하신 후에 판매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다음 사진 에이치디엠아이인데요. 일반 명사 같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록된 상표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블루투스도 마찬가지고 이 원반인데 이거 프리스비라고 부르는데요. 이 프리스비도 등록된 상표입니다. 스타이로폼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록된 상표가 되겠으니까요. 특별히 이런 제품을 관련해서 미국 쪽에서 수출을 하시는 분들이나 판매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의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중요 규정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십구 년 팔월 삼일부터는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미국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출원을 하셔야 하고요. 이전에 출원을 하셨다고 해도 오피스 액션 등을 발부받으시면 거기에 대한 답변은 그 미상표청과의 커뮤니케이션은 모두 미국 변호사가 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 상, 상업적 사용 증빙, 사용 증빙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미국에서는 상표를 출원하시면 나중에 등록을 하시기 위해서는 사용 증거 자료가 제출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 중국 기업 등에서 이 사용 증거 자료를 하도 이렇게, 어, 조작을 해가지고요. 이 사용 증거 자료에 대한 심사 강화 지침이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분들은 정말로 그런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제 좀 더 좋은 이미지를 위해서 뒤에를 하얗게 처리하시거나 이미지를 수정하시는데요. 이거는 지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사진을 찍으시고 그대로 보내시는 게 그 오피스 액션을 피할 수 있는 길입니다. 어, 아까 사용증빙 말씀드렸는데요. 한국 내에 등록된 상표가 있으시면은 이 사용실적서, 사용증빙 등이 면제가 되니까요. 이 부분 관련해서 더 추가적인 문의 있으시면은 저희 쪽으로 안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업비밀입니다. 제가 앞서서 조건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겠다고 했는데요. 우리 기업 사례 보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글라스 안에 식물을 재배하시는 어, 우리 사장님이 전화를 주셨는데요. 자기가 삼 년 동안 가르친 직원이 어, 퇴사를 하시더니 두 블락 떨어진 데서 똑같은 거를 운영하신다고 너무 괘씸해서 어, 법적 대응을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법적 대응은 사실은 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업에서 가지고 계셨던 그 노하우를 영업비밀의 수준으로 보호를 하고 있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다면 합리적인 절차와 합리적인 절차와 그 수단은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fidential일 경우에는 문구를 표시하셔야 됩니다. 뭐 top secret이라든지 confidential이라든지 이런 문구를 반드시 표시를 하셔야 되고요. 모든 직원이 접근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합리적인 절차로 보지 않습니다. 어, 꼭 필요한 그 정보가 꼭 필요한 몇 명의 직원이라든지 아니면 어, 계급이 높은 그런 직원들만이 일부가 접근할 수 있을 때 그런 접근 직원 제한이 이 합리적인 절차에 반드시 필요하고요. 열쇠 등이 있는 금고에 보관하시거나 암호화된 파일 등을 사용하신 것이 이 영업비밀의 범위를 합리적으로 보호하고 있었다는 그러한 수단으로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또 할 수 있는 그 직원 계약과 관련해서요, 고용 계약과 관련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많이 물으시는 것이 non-competition 조항을 넣으실 수 있는지 그 비경쟁 조항인데요. 캘리포니아에서는 합리적이더라도 비경쟁 조항은 무효가 됩니다. 그리고 다른 주에서도요, 비경쟁 조항은 인정하는 추세가 아닌데요. 어, 그러면 우리 기업에서는 사실 비밀 유지 약정서나 재직 중 업무 관련 발명의 양도 조항 같은 것들을 넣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넣으시면은 우리가 영업비밀을 보호하기 위한 어, 합리적인 노력을 했다라는 좋은 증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해당 직원한테도 경각심을 유발시킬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작권인데요. 핸드폰 액세서리를 만드시는 우리 기업에서 제품 매뉴얼을 어, 만드시다가 사진이 필요해서요. 구글링을 하신 다음에 어, 그 사진을 그대로 이용을 하셨습니다. 어떤 사이트에 가서 가져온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작가의 사진을 가져온 것도 아니고 구글링에서 발견된 사진인데요. 그 사진을 사용하실 수 있을까요? 네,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A사는 어, 구글 이미지를 검색해서 찾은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하였고 사용 삼 개월 만에 게티 이미지에서 경고장을 받았는데요.
인터넷에서 검색되는 이미지의 무단 사용은 금지입니다. 직접 제작하시거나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이용하셔서 사용하셔야겠습니다. 제가 여기 아래에 몇 가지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보내드리는데요. 그것을 보시고 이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사진들은 단서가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정확히 확인을 하셔야 추후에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어, 저희 LA IP 데스크에서는 상표 출원, 디자인 출원, 그리고 기술 특허 출원에 대한 비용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분쟁이 생기셨을 때 지재권 분쟁에 대한 침해 감정에 대한 비용도 저희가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LA 아이피 데스크에서도 어, LA IP DESK 유튜브 채널을 어, 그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직 어, 많은 영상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저희가 계속해서 좋은 미국 지재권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 영사관에도 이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이 영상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LA IP DESK 검색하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저희 영상 올리는 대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